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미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한 이후로 경기 침체에 대한 기사들이 눈에 띄게 늘었는데요. 물론 여전히 경기 침체라고 단정짓긴 어렵다, 아니다, 이미 침체에 들어섰다는 그런 두 주장들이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얼마 전까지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되던 미국 경제가 호황이라느니 골디락스 경제라느니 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말들은 쏙 들어간 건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런 쏙 들어간 정보들의 빈자리를 침체 가능성에 대한 기사들이 채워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최근 많이 거론되고 있는 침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들도 분명히 느끼고 계실 포인트일 것 같은데 2023년 7월 미 연준의 마지막 금리 인상 이후로 지금까지 1년 이상을 시장이 금리 인하를 엄청 기대해 왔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금리 인하만 하면 우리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자산 시장이 크게 반등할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번 미 연준의 금리 결정 회의가 있을 때마다 금리 인하 기대감, 금리 인하 기대감 하면서 자산시장이 요동쳐 왔던 거죠.
네, 그런데 최근 미 연준이 막상 빅 컷으로 금리 인하를 하고 난 뒤로 현재 드러나고 있는 현상은 시장은 오히려 조심스러워하는 행보를 보이면서 실제로 나오는 언론 보도들을 보더라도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듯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같은 맥락의 전문가들의 의견도 많고요.
금리 인하를 하는 목적을 생각해보면 이게 일반적인 거죠. 지금까지 금리 인하만 하면 다 해결되고 시장이 날아갈 듯이 말해왔던 게 그게 본질을 벗어난 이야기인 거고.
맞아요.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예전부터도 계속 해왔던 얘기예요. 금리 인하는 통상 다가올 경기 침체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침체를 대비해야 하는 조치가 금리 인하입니다. 이 부분은 딱히 부정할 게 없는 내용이죠. 아무튼 최근 미국의 금리 인하가 단행된 이후로 침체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신뢰도 높은 경제지표 중에 하나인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뉴스 메인을 장식하는 내용은 아니지만 꽤 많이 다뤄지고 있죠.
네, 그러면 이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한 내용은 뭐냐? 이 부분은 사실 아시는 분들도 많은 내용이기 때문에 짧게 이야기를 하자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돈을 장기로 길게 빌릴 때의 대출이자가 짧게 빌리는 단기금리보다 더 높은 게 정상이에요.
빌려주는 입장에서 장기로 돈을 빌려주는 게 회수도 오래 걸리고 리스크도 커지니까 단기보다 장기로 돈 빌려주는 게 이자가 높은 게 일반적이죠.
네, 그래서 만기가 짧은 단기채 금리보다 만기가 긴 장기채 금리가 더 높은 게 당연한 건데요. 그런데 이런 정상적인 상황하고는 다르게 돈을 짧은 기간 빌리는 단기금리가 장기금리보다 더 높은 상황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입니다. 그런데 침체 이야기를 하는데 장단기 금리 역전 이야기가 왜 나오냐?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가 여러 다양한 경제지표들도 있겠지만 그동안 경험적으로 봤을 때 경기 침체를 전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정확도가 높은 지표 중에 하나로 알려진 게 바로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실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한 뒤엔 recession, R의 공포라고 해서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실제로도 경기 침체가 나타났었습니다. 화면의 그래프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그래프는 미국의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을 보여주는 그래프로 장기 채권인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에서 단기 채권인 2년 만기 국채금리를 뺀 그 수치를 그래프로 표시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래프가 기준이 되는 0보다 더 낮은 위치에 있는 상태가 장단기 금리가 역전돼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고요.
0 아래로 떨어지면 단기금리가 장기금리보다 높은 거네요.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 금리 역전된 폭이 커지는 거고.
네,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 1982년 2월 이후로 지난 팬데믹 때까지 금리 역전 현상이 총 5번 있었는데요. 그리고 현재 보는 그래프에서 어둡게 막대처럼 음영으로 처리된 기간은 실제 미국에서 경제가 침체를 겪었던 기간입니다. 이게 정도에 따라 경제 위기로 나타나기도 했고요. 근데 그래프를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눈치챘겠지만 금리 역전이 발생하고 그렇게 역전이 됐던 금리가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나서 일정 시점이 지난 뒤에 경기 침체가 진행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진행된 경기 침체는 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던 그 기간이 길수록 그리고 그 역전된 폭이 클수록 더 장기간 동안 침체가 나타난 게 특징이라면 특징이었는데요. 그렇다고 물론 이게 법칙 같은 개념은 아니고요. 그동안 실제 축적한 데이터로 얻은 경험식 같은 개념인데 대신에 침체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는 확률적으로 신뢰도가 꽤 높은 편에 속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침체를 전망하는데 이 장단기 금리 역전 이야기가 자주 거론이 되는 거예요. 여튼 장단기 금리 역전이 관심받는 내용이 이런 건데 그럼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 2년 전인 2022년 7월에 금리 역전 현상이 시작되고 언론 여기저기서 침체 신호니 뭐니 하면서 대대적으로 장단기 금리 역전 문제를 다뤘었거든요.
그때 그랬었죠.
네, 그때 코스피 지수도 고점 대비 800, 900포인트가 빠질 만큼 증시 상황도 안 좋았던 때라 사람들의 불안감이 깔려 있었기 때문에 침체 관련해 장단기 금리 역전 이 내용이 관심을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주식시장이 상승세로 가다 보니까 불안감은 사라지고 금리 역전은 대중들의 관심 속에서 멀어져 갔고요. 증시 상승에 힘입어 투자시장의 전문가들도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해서 이제는 과거와 다르다, 봐라, 증시가 증명해주지 않냐면서 목소리를 높였었습니다. 근데 이 장단기 금리 역전 상황이 역대급으로 깊고 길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고.
네, 그때 당시 저희도 금리 역전 수준이 굉장히 심해졌을 때라 따로 영상에서 다뤘었는데 이런 금리 역전 상황이 지난달 8월까지 2년을 넘게 지속이 됐던 겁니다. 그러던 게 이번에 9월에 들면서 정상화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동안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침체를 예견하던 그 지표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다르다고 계속 말하던 시장에서도 막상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화되는 모습이 나타나니까 멈칫하는 거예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런 상황에서 연준이 9월 FOMC 회의에서 곧바로 빅 컷으로 큰 폭의 금리 인하까지 해버리니까 시장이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모습이 눈에 띄게 나타나는 거예요. 사실 그동안 연준을 비롯해 투자시장까지 현재 경제 상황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면서 끌어왔단 말이에요.
뭘 모른 척하면서 끌어왔다는 겁니까?
이게 계속 해오던 이야기인데요. 그동안 뻔히 실물 경제가 굉장히 나빠지고 있는 걸 알면서도 실업률 같은 경제를 대표하는 그 지표 몇 개가 좋게 나오다 보니 그 이야기만 계속 반복하면서 경제가 좋다고 바락바락 우기듯이 끌고 온 건 사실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실업률 낮은 거 가지고 경제 상황이 좋다는 식으로 말하잖아요.
뭐 실제로 말하는 거 보면 아무리 민생 경제가 망가지고 소비가 침체되고 이야기가 나오더라도 실업률 좋다는 거 이거 가지고 경제가 괜찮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어쨌든 미국의 정책 당국이든 투자 시장이든 실업률 같은 경제를 대표하는 이 지표들이 이제는 경제구조, 노동구조가 달라져서 실업률 수치 자체가 낮다고 해서 혹은 고용률이 높다고 해서 경제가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그들도 다 알고는 있어요.
당연히 알겠죠.
네, 고용률이 높다고 해서 근로자들의 소득이 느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고, 기업들 매출 증가가 경기가 좋아서 사람들의 소비 성향이 강해져서 증가한 게 아니라 오른 물가 영향이 주는 그 착시 효과가 큰 것도 다 알아요. 다만 실업률 같은 핵심 경제지표 수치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게 사실이고 연준이 이걸 무시하고 경제가 안 좋다 말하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연준 차원에서 경기가 안 좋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해버리면 경기가 더 빠르게 냉각돼버리기 때문에 연착륙을 유도하는 차원에서라도 실업률 같은 중요한 경제지표가 괜찮게 나오는 동안에는 경제가 괜찮다고 말하는 겁니다. 파월 역시 빅 컷 금리 인하를 하면서도 당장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성장률과 4% 초반대로 나타나는 실업률 등을 대면서 여전히 미국 경제가 건강한 상태라고 침체가 아니다라고 강조하는데, 그런데 정작 미국 내부적으로 실물 경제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지금 화면의 자료에서도 확인되는 것처럼 미국 제조업 업황은 이미 큰 폭으로 꺾인 상태고요. 그리고 파월의 말과는 반대로 지금 미국 내부적으로 고용시장이 사실은 엄청 불안정한 상황인 게 실업률이 통계적으로는 4% 초반대가 나오는 게 맞아요. 그런데 내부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그 속내를 보면 2022년부터 미국 전역에서 제공되고 있는 전체 일자리 수는 2년 이상 확연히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공되고 있는 일자리도 사실은 소득이 낮고 안정성이 떨어지는 비정규 파트타임 일자리로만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요. 풀타임 일자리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일자리 가지고 경기 이야기할 때는 풀타임 일자리를 말하지 파트타임 일자리 많아지는 거 가지고 경기가 좋다고 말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자리는 계속 감소하고 있다는 거고 파트타임 임시직 일자리가 느는 걸로 지금 괜찮은 실업률 수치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건 불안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거네요.
그쵸. 그리고 전월 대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줄었네 하면서 마치 고용시장이 나아진 것처럼 말하는 기사들이 보이던데, 그건 이번 달에 새로 신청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월과 비교해 줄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자료에서 보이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면 이건 지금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현재 실업자 수를 나타내고 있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가 증가하면 실업 후에 일자리를 바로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계속 쌓이면서 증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2년 가까이 실업자 수가 이렇게 계속 쌓여가고 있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고용시장 내부를 들여다보면 고용시장이 건강하다는 파월의 말과는 다르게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파월은 그냥 실업률이 나쁘지 않은 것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이러다 보니 이 고용 문제와 관련해서 최근에 또 같이 거론되고 있는 이슈가 샴의 법칙인데, 샴의 법칙이 뭐냐면 실업률 변동을 통해서 경기 침체를 예상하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 3개월 평균치 실업률이 지난 1년 최저치보다도 0.5%포인트 이상 높으면 경기 침체에 들어선 걸로 본다는 이론입니다. 이 샴의 법칙에 따르면 1950년부터 미국에서 발생한 11번의 경기 침체 중에서 1959년만 제외하고 다 들어맞았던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 정도로 이것도 굉장히 신뢰도 높은 침체 신호라고 여겨지고 있는 거죠. 근데 현재 이 샴의 법칙에 그대로 적용되는 상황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최근 이 얘기도 같이 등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미국의 고용시장이 유연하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파트타임 잡은 더 유연하다는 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같이 파트타임 잡만 계속 늘어나는 고용 상황에서 갑자기 경기가 꺾이는 상황으로 빠져들게 되면 고용 상황이 바로 말도 안 되게 확 나빠질 수 있는데요.
그럴 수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실업률이 지금 괜찮은 수치라고 해서 이게 결코 괜찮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상태로는 경기가 서서히 꺾인다고 해서 고용시장도 같이 서서히 나빠질 거라는 그런 보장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이런 사실들을 보면 최근 등장하고 있는 침체에 대한 우려는 단순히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이야기거리나 쉽게 다룰 문제가 아닌 거고, 실상은 이미 지금 사실상 침체로 접어든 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건데요. 근데 이걸 어떻게 보면 애써 부정하고 있는 단계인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빅 컷으로 크게 내린 것도 마냥 반기면서 좋아할 수 없는 이유가 연준 의장 파월이 표면적으로는 언급하지 않지만 시장에서 자본을 운영하는 투자 주체들은 오히려 이번에 금리 인하가 큰 폭으로 이루어진 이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는 걱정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한 상황 자체를 우리가 좋게 바라보면 안 되는 겁니다. 호재로 보면 안 돼요. 특히 투자 관점에서 금리 인하를 좋게 평가해서 투자에 더 매몰되면 안 된다는 말이죠. 그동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투자자들이 투자 시장을 벗어나지 못하게 끌고 온 것뿐인 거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 시장을 받쳐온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런 금리 인하가 이번에 현실화됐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게 됐다는 걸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이 문제와 관련해서 생각해 봐야 할 게 뭐냐면, 오늘 말한 이 내용을 가지고 숏을 치라는 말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숏을 쳐도 내렸다 올랐다 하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면 결과적으로 내린다 하더라도 돈을 잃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말하는 건 투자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강하게 시작됐다는 건 침체가 코앞에 다가왔다는 말인데, 근데 이 침체라는 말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회사가 어려워져서 임금이 줄거나 정체되거나 혹은 회사에서 나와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는 의미인 거고, 그리고 또 이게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앞으로 자기가 하는 사업이 더 어려워질 위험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우리 한국 경제 같은 경우는 가계부채 문제 또한 너무 심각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을 따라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린다 하더라도 금융권에서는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와는 별개로 다른 규제책들을 통해 대출 문턱을 더 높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말 그대로 돈 벌기 어렵고 돈 빌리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에 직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용을 가지고 숏이나 치자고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건 알아주면 좋겠고요. 지금은 투자 투자 할 때가 아니라 현재 본인의 경제 체력의 내구성이 어떤지부터 당장 확인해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대비할 단계는 좀 지났죠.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자기의 경제 체력이 어떤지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죠. 지금 대출 원리금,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생활비 등 매월 지출하고 있는 돈의 규모가 있을 텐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소득이 30% 줄었을 때, 40% 줄었을 때, 소득이 3개월 끊겼을 때, 6개월 끊겼을 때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가해서 현재 내가 가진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그거부터 확인하면 내가 당장 뭘 해야 하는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확인이 될 겁니다. 꼭 한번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